안녕하세요, 수민슐랭입니다. 오늘은 미슐랭 2스타 밍글스에 다녀왔습니다. 제 첫 방문이었는데 정말 후회했습니다. 여길 왜 이제 왔을까? 식사 내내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스시파보다 다이닝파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여길 이제 왔네요. 제까짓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만 4월 현재 수민슐랭 선정 올해 최고의 식사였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감동받았는지 미슐랭 2스타 레스토랑답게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밍글스를 소개하자면 당연히 미슐랭 2스타인 건 다들 아실 테고 아시아 베스트 레스토랑에서 매년 순위권에 들고 있고 이곳을 이끌고 계신 강민구 셰프님은 보통 셰프들의 셰프, 요식업계 유재석, 최고의 찬사는 다 받고 계시는 정말 존경받는 셰프님이시죠. 식사에 앞서 내부 공간을 보시면 예뻐요. 사실 밍글스가 청담에서도 굉장히 안쪽에 위치해 있는데 외부에서 보던 모습보다 실내에 들어오니 햇빛도 많이 들고 공간도 널찍한 게 정말 예쁘네요. 저희는 룸에서 식사했는데 총 8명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음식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만든 다이닝의 법칙이 있어요. 이건 진짜 제가 만든 건데 공감이 가실지 모르겠네. 첫 번째 법칙. 재료가 다양하게 사용돼서 요리가 복잡해질수록 맛있게 하기 힘들어지지만 재료들을 적절히 잘 어울리게 하면 그 맛은 배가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법칙, 창의적이면 창의적일수록 음식을 맛있게 하기 힘들다. 한마디로 창의적이면서 맛있게 힘들어요. 저는 위 두 개의 모순을 극복하는 업장일수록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걸 기억하시고 리뷰를 들어주세요. 첫 번째 메뉴로는 한입거리가 3개 나오는데 프렌치에선 amuse-bouche의 개념이죠. 아무래도 한식당이라 한입거리라 표현하신 게 맞겠죠? 제철 생선회로는 이날은 능성어가 나왔는데 유기농 초고추장 소스, 봄나무순 위에는 식감을 위해 능성어 껍질을 올려주셨어요. 시작부터 느낌이 좋았던 게 일단 초고추장 소스가 강하지 않아서 매운 산미를 더해주는 정도여서 좋았어요. 사실 저는 굳이 한식의 단점을 뽑자면 보통 소스가 강해서 모든 재료를 덮어버린 경우가 다수인 것 같은데 당연히 이 디시는 그렇지 않았어요. 소스는 소스 자체도 맛있어야 되지만 각각의 재료들을 살려줄 수 있어야 되죠. 능성어의 식감은 부드럽고 씹을수록 고소했어요. 능성어는 숙성을 안 하면 질겨서 저 정도 식감이면 냉장 숙성 하루 이상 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또 껍질로 식감을 더해주고 계시고 봄나무 순으로 제철 재료도 활용해주시고 한식에서 채소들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보여주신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점들이 미슐랭 2스타를 가능케 해주는 거죠. 두 번째 한입거리, 제주 갈치를 튀기셨고 겉에는 감태를 싸주셨어요. 소스는 청파래로 만든 소스인데 파래 한 종류입니다. 사실 한식 다이닝에서 안 빠지는 게 감태인데 얘는 굳이 비슷한 맛을 뽑자면 김이랑 비슷한데 식감과 맛이 조금은 다르죠. 맛은 뭐 이거 무조건 맛있지. 갈치 튀김 부드럽게 잘 튀기셔서 거의 입안에서 고소하니 녹아버리고 감태랑 옆에 있는 청파래도 사실 비슷한 계열 친구들이라서 같이 잘 어울렸어요.
세 번째 한입거리. 이 작은 메뉴에도 디테일이 얼마나 담겨져 있는지 보세요. 총 4개의 재료가 담겨있네요. 담양에서 나오는 메리킨 딸기는 솔직히 막 감동적으로 다르진 않고 그냥 맛있는 딸기인데, 산초 장아찌랑 캐비어가 올려져 있어서 약간 쌉쌀하면서 짭짤한 맛을 더해주고, 한려나도 먹으면 그 허브 특유의 기분 좋은 향과 맛을 더해주고, 아 진짜 별거 아닌 거예요. 이렇게 정말 특별함을 부여하셨네. 여러분 사실 이 한입거리들 혹은 아뮤즈부시들이 저는 첫 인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한입거리 먹으면서 이 레스토랑에 대한 기대치가 정해지는데 솔직히 여기까지는 오 맛있네 이 정도였어요. 이게 밍글스에서 수입하는 샴페인인데 비오디나미 방법으로 만들고 특이하게 품종은 피노메니에 100%예요. 사실 메니에로만 만들면 산미가 부족해서 잘 안 만드는데 요즘 좀 만드는 추세예요. 밸런스 정말 좋고 진짜 맛있던데요. 밍글스 가시면 이 샴페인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페어링 코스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완도 전복, 땅두릅, 참외, 산딸기, 새우 보푸라기, 유자 이런 재료를 쓰셨는데 전복을 다시마에 감싸서 쪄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정말 살짝만 느껴지고 전복의 향을 죽이지 않는 정도라서 그게 또 기분이 좋은 거야. 그리고 약간 산미 있는 소스도 있는데 뭘로 내신지 모르겠는데 유자향도 정말 살짝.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건 저 새우 보푸라기. 아 이게 우리가 아는 그 새우의 고소함이긴 한데 전복이랑 잘 어울리는 건 당연하고 다른 재료들이 주는 산미와 연결되면서 새우의 고소함이 고급져. 이 작은 디시에 정말 여러 가지 복합적인 향들이 조화가 잘 되어 있어요. 이게 그냥 섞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각자를 다 서로 살려줘야 되는데 그걸 절묘하게 해낸 거예요. 제가 아까 말한 법칙 기억나시나요? 복잡할수록 맛있게 하긴 어려워지는데 그걸 해내면 진짜 맛있어진다. 이게 바로 그 모순을 극복한 요리죠. 또 스시야에서 먹던 전복들과는 진짜 다른 스타일로 만들어서 아 감동이었어요. 오, 한우 배추쌈. 이 디시가 나오면 이렇게 소스를 뿌려주시는데 아 또 잣이야? 한식에서 보통 이런 색의 소스는 잣이거든요.
잣인가요?
따뜻한 콩국이었네요. 배추쌈 아래는 채소와 두부, 갈비살이 들어가 있고 아래에는 다진 오이가 깔려 있어요. 위에는 눈개승마, 그리고 말린 토마토, 다른 토핑을 얹어주셨네요. 쌈을 딱 씹으면 식감도 재밌는데 당연히 갈비살 향과 맛이 싹 퍼져요. 아 근데 이건 따뜻한 콩국의 부드러운 고소함이 입안에서 재료들과 연결되는데 또 이게 그렇게 자연스럽네. 사실 여러분 mingle이라는 단어가 섞다, 어우러지게 하다는 뜻인데 슬슬 이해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 코스 요리는 프렌치 요리에서 형식을 빌려온 건데 요리 하나하나 한식적인 요소를 어떻게든 넣으시라고 노력하신 고민이 느껴졌어요.
제주산 금태 요리가 나왔는데 간장에 재운 금태, 파와 겨자 소스, 찹쌀밥 튀김 위에는 감태 파우더까지, 아스파라거스, 태양초 고추장과 간장으로 만든 양념 소스. 와, 재료 설명 정말 길죠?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디테일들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다이닝은 이런 거 찾는 재미가 있죠. 그리고 보통 우리는 금태를 굽거나 튀겨서 먹는데 여기는 쪄서 주셔서 정말 부드러워요. 껍질 쪽은 살짝 불로 구우신 것 같고요. 그래야 껍질에서 오는 고소함이 배가 되기 때문이죠. 이것도 소스가 여러분 신기한 맛은 아니에요. 고추장 맛과 달달한 간장을 섞은 맛인데 마찬가지로 강하지 않아서 재료들이 각자의 주장을 할 공간을 남겨뒀어요. 밍글스는 창의적이라기보다는 섬세하고 복잡한 맛들의 밸런스를 정말 잘 잡으시는 것 같아요. 추가 메뉴가 나왔네요. 오골계 꼬치와 모렐버섯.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추가 메뉴를 다 시켰어요. <laughs> 특히 앞에 앉은 형이 주식이 폭등하고 있어서 <laughs> 이날 다 사겠다고 하셔서 추가 메뉴 다 시켰어요. 그리고 뭐 투스타에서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추가 메뉴들의 순서를 적절하게 잘 배열해 주셨어요. 오골계 다리살이랑 버섯 듀크세를 살짝 튀겨주셨고 가운데 모렐버섯에는 다진 새우를 채워넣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오골계 위에는 블루치즈 크럼블이랑 마늘장아찌를 올려주셨어요. 옆에는 마늘 아이올리 소스. 아, 근데 이 메뉴는 나올 때부터 향이 진동을 하는데 오골계 위에 발라져 있는 소스가 모렐로 만드신 건가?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고급져요. 그리고 위에 있는 블루치즈 크럼블이랑 마늘장아찌가 또 풍미를 더해주고, 저 옆에 있는 아이올리는 또 산미가 있어서 밸런스 맞춰주고, 그리고 또 디테일. 손잡이 부분 보이시나요? 로즈마리가 달려있죠. 먹으면서 로즈마리의 기분 좋은 향이 음식의 향과 섞여요. 요리에다 넣으신 게 아니라 손잡이 쪽으로 빼서 향만 넣어주신 거예요. 오골계라는 한식 재료를 사용하신 것도 좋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맛있어요. 이거는. 런치에 가신 분들 저는 이 메뉴 꼭 추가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 정말 디테일하죠. 왜냐면 밍글스의 장점이 디테일이라서 이런 거 다 살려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까지 디테일한 유튜브 리뷰는 없었을 겁니다. 이래서 다큐 시리즈죠, 제가. 아, 여러분 진짜 이 와인은 미쳤어요. 아, 이거 장트리오, 밍글스 디저트의 상징이죠. 메인 메뉴가 나왔어요. 한우 떡갈비와 한우구이 반상. 다이닝 코스에서 메인으로 실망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리고 이 메뉴도 어떻게든 한식적인 요소를 넣으시려고 된장을 바르신 거죠. 사실 기대가 크면 실망하죠.